잘 밀어져. 까만 게 훨씬 더 잘 밀어지는데 요거를 요렇게 펼치면 요 속막이 있단 말이야. 이 속막을 여기 손잡이 있던 부분을 살짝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칼집을 내줘. 그리고 뒤축 있지? 뒤축으로 얘를 힘을 주면 그다음에 요것도 어떻게 주면 돼? 이렇게 속껍질을 벗겼고, 그 다음에 흰 거 봐봐.
음,
여기가 더 많이 보이지? 그지? 그래서 요 중간에 우리 손잡이 있었잖아.
네,
손잡이 부분 약간 칼집을 이렇게 넣으면 칼집 들어가는 거 보이지?
네.
그래서 뒤축으로 요거를 세게 해줘야 돼. 이거 세게 안 하면 껍데기 그대로 남아있어.
음,
그래서 이 칼 자국이 난 게 중요하다고. 잘 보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 부분을 힘을 주고 요 하얀 부분이 완벽하게 없어질 때까지 어떻게 해주면 돼.
음,
내가 이때까지 도마를 한 번도 안 씻었지.
네, 네.
그지? 도마 이거 씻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그래서 지금 이제 도마 한번 씻어줘도 돼. 왜냐면 껍데기 벗길 때 도마가 깨끗해야지. 안 그러면 껍데기가 안 벗겨져.
음,
자, 얘부터 하면 더 쉬워. 얘부터 껍데기를 벗겨.
살짝, 네.
얘부터 껍데기를 벗기면 훨씬 더 쉬운데 이거부터 벗기게 되면 도마를 한 번 더 닦아야 될 일이 생길 수가 있어.
아, 까마서.
근데 얘는 쉽기 때문에 금방 되는데 어려운 거는 얘가 어렵거든. 그래서 어려운 걸 먼저 해주는 거야. 얘는 한 개의 그 약간 지저분한 거에 있으면 이거 안 나가거든. 그래서 얘를 먼저 해주는데 아까 요 속껍질을 여기서 벗겼거든. 그러면 요렇게 이거 봐봐라. 요런 게 있으면 이게 껍데기가 잘 안 벗겨진다고.
그래서 요렇게 잡아 당겨서 여기에 보면 이게 약간 배가 요 있는 자리 때문에 오글오글 거리거든. 그래서 요 부분을 살짝 어떻게 주면 돼? 이렇게 끊어줘.
음,
너무 많이 말고 이렇게 해서 펼쳐줘. 어떤 분은 여기다 걸어놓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 상관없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그건 상관없거든. 그 다음에 얘를 펼쳐주는 게 중요해.
음,
이게 조금이라도 울면 이게 껍데기가 안 나가.
음,
요런 데 보면 얘가 지금 울고 있잖아. 그럼 울고 있을 때 여기를 한번 어떻게 끊어줘.
오,
끊어주면 요 우는 것들이 조금 덜하고, 또 안 되는 거는 여기에 보면 아까 껍데기 완벽하게 어떻게 됐는데 안 벗겨져가지고 이게 안 달라붙는 거거든.
음,
이게 다 꼭 이게 밑바닥이 어떻게 돼 있어야 되는데 달라붙어야 되고, 이렇게 펼치고 난 다음에 약간 압을 주기 위해서 칼날에 물을 살짝 붙여서 손 조심해야 돼. 할 때
네.
여기 때문에 이게 안 될 수도 있어. 자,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건데 잘 안 돼, 이게. 엄청 힘들어. 그래서 여기서 껍질기를 벗기겠다고 생각을 하고 칼을 살짝 들어. 이렇게 가다가는 이게 끊겨버리거든. 그래서 칼을 들고 이 뒤축 있지. 이 뒤축을 조금 눌려줘.
눌러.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벗겨지는 거야.
음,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와,
이런 식으로 이게 만졌을 때 이게 매끈해야 돼.
어, 진짜 매끈한데?
이게 한 개라도 있으면 이거 손님이 이거 껍데기 무침 먹었을 때 바로 컴플레인 걸어버리거든.
와,
여기에 핵심 포인트는 여기 일자로 하고 살짝 진짜 한 이 몇 도라 해야 되나? 뭐 1도, 2도라고 해야 되나? 하고 여기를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눌려줘야 돼.
눌러.
안 그러면 안 눌려주게 되면 중간에 어떻게 된다고? 끊겨버려.
그래서 껍데기가 선생님 지금 쉽게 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쉽지가 않아, 이게.
네.
오늘 진짜 엄청 잘 되는 거야. 네 앞이라서 그런지.
어, 진짜 잘 되는데요. 저 한번 해봤는데 안 돼서 그 뒤로는 껍데기 아예 안 했었어요.
근데 이 껍데기를 잘해야 돼. 이렇게 되면 여기가 지금 어떻게 됐는데 좀 날라갔잖아.
네.
그럼 감독관이 이거 보면 또 싫어하거든. 감점 또 때릴 수 있으니까 감독관 볼 때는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끝까지 뭐 나간다는 형태로 해주고 얘를 이렇게.
음,
이거 이제 나중에 이제 끓는 물에 데치면 되겠지. 그 다음에 봐봐. 이거 만약에 파란 걸 했다라고 하면 이런 게 묻어 있으면 1이라도 묻어 있으면 얘 흰 게 안 나가거든.
음,
하지만 파란 거는 여기 조금 있어도 조금 나가. 왜냐면 얘는 그게 많이 없어.
음,
그래서 요 이렇게 있잖아. 있는데도 선생님이 어떻게 하고 있는데 그냥 붙여서 이런 것들은 울면 여기서 그냥 끊어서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 그냥 조금만 잘라버려도 돼.
음,
오히려 있으면 긁어치거든.
음, 네.
그리고 칼날은 물을 어떻게 한다고? 살짝 묻혀서 실제로 얘는 어디만 있냐? 여기만 있거든. 그래서 한번 해봤으니까 너무 선생님 말이 지금 너무 쉽게 다가오잖아 지금.
네.
끝.
호호호.
이러면 이제 다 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이제 사심을 떠야 되잖아. 사심을 떠야 되니까 아까 내가 도마 한 번 씻었고 이때 닦았을 때 깨끗하면 도마 씻지 말고 그냥 해도 되고 아니면 한 번 더 씻고 싶으면 씻어도 되고.